가능.
야, 계단에 겐지, 계단에 겐지.
아, 야, 한줄 잘 쏜다. 저 지금 아나 없어요?
나이스.
와, 씨발, 진짜 무섭다 이거.
안녕하세요.
하염.
아요. 이거 저분 뭐 하시지?
누가 목소리가 그렇게 좋아요? 겐지님.
네.
목소리 와 진짜 개좋다.
<laughs> 목소리 거의 뭐 반하겠는데?
개섹시해, 씨발, 와. 섹시해.
<laughs> 네, 얘기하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몇 점씩?
야, 호무새 어디 갔어?
4000.
3900 아니에요?
무세 형님 어디 계세요?
라인 자리야.
오케이.
무세 형님 그렇게 잼버티가 싫었어?
얘들아, 호그니까 방벽 먼저 깨자.
한조 있어요.
냉.
나한테 한조 좀 잘해. 왼쪽에 한조. 나이스 맥크리.
나이스. 야, 쟤 메르시 없다.
나이스.
야, 왼쪽에 맥크리.
돌진.
아, 왼쪽에 한조.
됐다.
야, 우리 라인 어디 가지 마.
한조 확인. 한조 뒤에.
아, 이상하다. 내가
오케이, 한조 컷. 나 힐 좀 낭낭하게.
우리 지금 나 지금 아나.
해버렸다.
이 새끼 뭐야?
겐지 반피.
야, 우리 맥크리 힐 해봐.
얘들아, 얘들아 여기 뒤에 라인 있다.
메르시님, 맥크리 힐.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나만 케어해, 나만.
내가 맥크리 살렸어.
오!
야, 자리야 잔다, 일로 와봐.
나만 케어해, 나만.
자리야 컷.
오케이, 자리야 컷.
안 돼.
수면총 빠졌어요.
야, 쟤 아나 수면초 빠졌어, 수면초 빠졌어.
바람의 상처 빠졌어요.
쟤 자리야도 없어. 들어가자 이거.
어우.
한조 오른쪽.
어우, 형님 장난 잘 보세요. 저의 몸은 검으로 되어 있다 보여드림.
우리 어야, 우리 메르시가 대신 맞았다. 수면총.
야, 한조 2층 올라갔다. 한조 2층 올라갔다.
겐지도 3층.
우리 겐지 국면. 우리 겐지 국면.
어이, 왜 이래, 이거.
겐지 궁 다 찼음.
아, 망치 조졌다, 씨발. 아, 안돼.
이거 우리 궁 안 썼죠, 하나도.
두 명 잘라놨어요. 힐러 다 잘랐어.
겐지 궁 쓰죠.
야, 겐지 공가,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야, 용검 뻘검.
줘.
나이스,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줬어, 줬어. 야, 라인 재워놨어, 얘들아.
잠깐만.
여기 뒤에 라인 재워놨어. 이거 잘라줘.
야, 나노 겐지인데 소식이 없다, 이제.
겐지야, 겐지야 여기.
오케이, 됐어.
나이스.
셋.
아, 좋아, 좋아.
요시.
인정해, 인정. 이 정도면 충분해.
요시.
아, 씨발, 라인 존나 무서웠네. 내 앞에 있어가지고.
응, 아니야.
아, 누구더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그거 아니래.
뭐야?
한두 컷.
성우.
요시.
성우 뭐 아따맘마 성우?
잠깐만. <laughs>
<laughs> 아따마마 여기서 왜 나와 갑자기.
아이.
그이 도라에몽.
<laughs>
아, 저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는데? 누구더라? 아, 뭐야.
발레 와서 존나.
아, 이거 돼지 죽네, 돼지 죽네.
한조 컷.
야, 라인 던졌다.
괜찮아, 난 안 끌렸어.
와, 뭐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
야야, 괜찮아 괜찮아. 쟤 라인 1벤이야.
야, 자리야, 자리야, 왼쪽.
아, 쟤 자리야 버렸다.
나이스. 라인 공 있어요.
메르시 필.
라인 6인공 들어가요.
메르시 미쳤나봐. 힐.
왜 메르시가 왜 미쳐?
야, 겐지 피엘이야 상대.
아나가 힐 오지게 꽂아줘.
아, 겐지 피엘 나이스.
우리 메르시 반.
야, 우리 메르시 죽겠다.
어! <laughs> 까비.
야, 우리 지금 라인이랑 나랑 유로트럭 중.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재밌게 놀았다.
우리 라인 사망할 듯.
아이고, 도망가야겠다.
어, 우리 라인 사망. 야, 씨발려나.
다가 <laughs> 미친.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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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Nice, nice, nice.
나 데려가, 씨.
아, 씨발, 저분 진텐 나왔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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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주겠어요.
어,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야, 이거 메가 파라 어때, 파라?
파라?
너가 해.
나 파라 가능.
저분 몇 갠지밖에 안 한다면서 아시는데?
아, 호구인데?
가능.
야, 계단에 겐지, 계단에 겐지.
야, 한조 잘 쏜다. 저 지금 아나 없어요?
셋! 요시! 다 잡았어!
나이스.
우리 겐지 존나 귀엽네.
무게, 무게죠?
이번에 뽕미, 이번에 뽕미, 이번에 뽕미.
뽕 맥크리, 뽕 맥크리.
제발, 제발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여기, 여기.
근데 나 지금 아나.
왼쪽에 한조, 오른쪽에 애들 나올 거예요.
잠만.
언제?
잠만. 아직, 아직, 아직.
안 돼.
자, 나 지금.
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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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미.
뽕 맥, 뽕 맥, 뽕 맥, 뽕 맥, 뽕 맥.
어, 무엇? 아,
왼쪽 아나 조심.
아, 네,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우약. 오케이, 다음 턴 go.
오케이, 다음 턴.
오, 빨리 죽어야 돼요.
야, 도망가, 메르시아.
일단 우리 겐지 파츠 뺏겼고. 야, 메르시아 도망가.
누가 먹었어요? 아니야, 내가 더 잘했어. 내가 더 잘했어.
아니야, 쟤 4명이야.
아, 내가 3명이었나?
어.
졌다.
아나뽕 언제예요?
쟤 아나뽕 방금 썼어요.
그렇네.
뽕 내가 다 잡았어, 방금 뽕맥으로.
한조.
아니, 야,
야, 우리 메르시 벤, 메르시 일로 안으로 들어봐.
오, 네, 네, 아! 죄송.
괜찮.
오른쪽 한조 조심.
내려가죠. 아이고, 라인 죽는다.
야, 우리 내려가자. 메르시 일로 내려가자.
라인 죽어요, 라인 죽어요, 라인 죽어요.
우리 지금 힐러 다 여기 있어, 여기 다 여기 있어.
그냥 저 다리 쪽으로 갈게요. 그냥 이거 둘러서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다리 쪽 가자.
둘러서 갈게요, 둘러서 갈게요.
아, 한 잘 쏜다. 좆같은 새끼.
리얼.
존나 기분 나쁘게 쏘네 쟤.
아, 잘 쏠 거면 맥크리를 잘 쏘던가. 아, 나 한조 잘 쏘는 거 싫어.
아니 한조 잘 쏘는 것보다 잘 쏘기도 하는데 존나 기분 나쁘게 쏴.
로도구님.
야야야, 돼지 돼지.
야, 돼지야, 너 힘싸움 해줘야 돼.
저,
탱싸움 해줘야 돼.
아야, 그럼 딜러 좀 잡아봐 그러면.
네, 저 방벽 싸움.
야, 내 탱크 앞.
저 방벽 못 깨요?
야, 쟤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내가 들어가 볼게 그러면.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재웠어. 뽕겐지 재웠어. 뽕겐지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호그, 나이스 호그. 이대로 들어가, 이대로 들어가요.
그냥 안와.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쟤들 낙사했다, 낙사했다.
이대로.
아, 조졌다.
야, 조졌다 얘들아.
야, 나 조졌다.
다음 세계 보자.
<laughs>
나 석양 있다.
야, 하나만 하나만 제발. 상대 하나.
야, 나 진짜 뽕겐지 재웠어. 1인분 한 거야.
뭐야, 내가 맞았어? 나 안 맞은 거 같은데?
아, 와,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뽕겐지 오지기 재워버렸는데.
라인 차 오졌다, 이거. 라인 존나 못하네.
오! 가지마, 한조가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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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뭐야, 한조 뭐야, 한조.
야야야야, 우리 맥크, 우리 맥크, 우리 맥크.
한조 뭐야, 한조 뭐야, 한조 뭐야.
나 이번에 뽕 있거든. 겐지 궁 있냐? 없지? 알겠어.
없어 없어 없어. 하지만 줘도 돼. 나는 강하니까 줘도 돼.
아니야.
줘도 돼.
그래 가자 씨발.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
나이스, 트레 짤.
야야, 초월 뺐다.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야, 우리 라인 1변이야 어디?
짤, 나이스.
잠깐만 나. 아, 나 총갈.
하, 용 날라와요.
야, 아름
한번 쉬었다 가요, 한번 쉬었다.
힐 줘요.
죽어 그냥.
고마워.
저 궁 있어요.
아.
야, 미안하다.
부활 못해, 부활 안 돼요?
오케이, 까비.
저 왔는데.
그냥 뒤로 뒤로 돼. 우리 로도군이 살려주세요.
안 돼!
아, 야, 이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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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살았다 살았다.
일단 빼, 일단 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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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뭐야, 이거 라인을 왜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니네 못 이겨.
아, 야, 제발.
야, 라인 재워놨어. 라인 재워놨어. 야, 이거.
와, 진짜 이 미친 새끼 이거.
미쳤나봐 쟤.
저 새끼 미쳤냐?
미쳤나봐 쟤.
아, 뽕겐지다, 뽕겐지다.
아, 좆됐다.
아하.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저 겐지 미쳤냐, 나한테 1인궁?
오케이 오케이. 안 하겠니 노궁. 오른쪽 트레 있어. 우리 맥크리 피 없음.
아씨.
지금 아나 간중.
한조 반피. 우리 메르시 다운.
아, 이러면 안 돼요.
우리 메르시 다운.
이 계속 지금 입고 당하네.
아, 부착 씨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와, 말렸다, 이거. 라인 화강 온다. 못 버텨요.
야, 이거, 야, 우리 지금 5궁이거든.
쟤 왜 또 있어 옆에. 아!
야, 5궁이거든? 얘들아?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얘들아, 오른쪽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얘들아.
우리 겐지 어딨어?
나 하늘에.
제 트레 집 옆에 있어요.
뽕 지금 주던가.
트레 옆에 있어요. 트레 옆에 있어요.
겐지 안 보여.
아, 계속 뒤에 있네.
나 여기.
트레 뒤에 있다 했어요.
줘.
아이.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뒤.
나 누웠어. 니들이 해야 돼 이제.
괜찮아, 괜찮아. 넌 할 만큼 했어. 야, 오른쪽 트레.
오케이.
잡았어, 트레?
아니요, 아니요, 트레 뒤에 있어, 아직.
아직 있어.
몇 개 있어.
맥크리는 보세요. 제가 앞에서 그냥 싸울 테니까.
넌 할 만큼 했어. 두 명 잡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네. 트래피 따길.
메르시님 우리 뒤 맥크리 좀 봐줘. 내가 이거 탱커랑 애들 보고 있을 테니까.
한조 컷!
야 라인 이벤 라인 이벤 정 라인 이벤. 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정 라인 이벤이야.
아나 내가 볼게.
야, 야타.
야 겐지 한대.
겐지 한 대 맞아?
겐지 1피, 겐지 1피.
트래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요시!
트레 이 새끼 진짜 미쳤나.
전판에 무세형님과 듀오를 돌렸는데 졌다. 근데 이번 판 혼자 돌렸는데 이겼다. 라는 건?
아까 저 겐지 존나 불쌍했는데 뽕 받고 잠들고 망치 쳐맞고.
빰빰 빰빰. 아 죄송해요. 형 미안해요.
돌진.
돌아와요 무세형님.
거기다 돌진.
내가 잘못했어.
얼마나
ごめんなさい.
저 새끼 저한테 그래서 1인공 썼잖아요. 봉현씨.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그거?
나한테 또 미안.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무세형님 돌아오세요. 누구세요?
포에크!
돌아가세요. 오버워치 텐션 하지 마세요. 일반인 텐션으로 가세요. 오케이. 아이 뚜띠쿤이 저기 저 잼잼 크래프트 텐션으로 오잖아.
이 차이네. 한번 해줘요.
어?
아, 지금 갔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도 했다.
나였으면 3번 했다.
가지.
<laughs> 어.
윈스턴이네.
윈스턴 자리야 한조.
아이고, 모이라다, 모이라.
저거 궁 되게 빨리 차던데.
쟤네 1벤 쟤네 1벤 많음. 우리도 1벤 많네. 자리님. 나 이거 자리야 키워줘.
아이고, 너무 아파요. 왜 힐을 안 줘요, 아무.
나 자리야 키워중이었어. 원숭이 들어간다.
윈스턴 컷.
아, 우리 메르시 없었구나. 아우.
야, 제발 나 피오야, 피오야.
나 안아 총각 안아 총각 안아 총각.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한조 상대방 우리 아까 2층 먹고 있던데.
아 존나 아파.
호그 간다.
우리 자리 살려야 돼.
오케이.
아, 잠깐만. 야, 방금 메르시,
자리야 컷.
야야야야야.
메르시, 메르시.
호그 가요, 호그 가요.
오, 나 방금 졸라 닌자 같았어.
아나 총각.
저 윈스턴 뛰는 거 방벽 깨줄게.
윈스턴 go, 윈스턴 go.
끌, 끌, 끌. 나이스.
겐지 줘.
오케이 오케이.
한조 2층, 한조 2층.
모이라 1층.
겐지 공격.
한조 2층 반피, 한조 2층 반피. 어, 누구 자네?
한조 컷. 요시. 천천히 천천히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우리 자리야 간다.
모이라 스킬 빠짐.
야, 너 자?
아나님 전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호그 났어요, 호그 났어요. 나이스.
넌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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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호그 끌, 호그 끌. 와, 미쳤다, 이거.
아, 밥도둑?
야 파츠 뺏었다 니가.
와, 자리야.
어딨어? 한조 어디 갔어?
야야야, 겐지야, 겐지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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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여기 한조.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조, 여기.
근데 자리하고 아깝다.
거기.
도망가자.
야 겐지야 너 파츠 뺏었네.
오케이, 내 거지요. 자리야님 덕분이죠.
로드호그 자리야.
자리야.
그 한조 아까 그 자리. 속보 자리야 좀 많이 때려놨음.
아, 호구야.
속보 나도 걸림. 나 튕겨내기 없음.
<laughs> 속보 안 죽음.
오케이, 나 안 죽었음. 솔저공이다.
아, 맞다. 아파.
좆됐다 이거.
뽕솔조죠. 아, 뽕솔조 나 이거 튀어요, 그냥.
속보다 헬렐렐렐렐.
아, 없어, 안 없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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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뽕 컷.
나 안 없어.
이런 밑딘.
<laughs> 아니 살았어 살았어. 포기하지마 맥크리, 너 할 수 있어. 힐 계속 꽂아.
맞아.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야, 나도 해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예토전생 개꿀. 야, 미안하다.
오케이.
나 방금 나왔어.
아 괜찮아. 아나 살렸어 아나 살렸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모이라 짤, 모이라 짤.
걱정하지마.
한조 짤.
모두가 위험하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겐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죽겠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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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우리 지금 힐러 없거든, 힐러 없거든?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힐러 없어. 좀 빼. 잘해, 잘해.
호그 1피, 호그 1피.
호그 끌어도 돼. 나 튕겨내기 있어 튕겨내기 있어.
아니야, 맥크리 P54.
끌어라,
맥크리 P54 씨발.
아, 나 우리 지금 이제 왔어, 우리 이제 왔어.
나 P6, 나 P6. 잘해.
아, 끌렸다. 안 돼.
아, 잘못.
나 튕겨내기 썼어
팅이
아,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튕겨냈어.
또
호그 지었어. 호컷.
어 에러 모르겠다. PPAP.
그거, 다리 위 한조, 다리 위 한조.
아,
야, 한조 피 따길, 한조 피 따길, 한조 피 따길, 한조 피 따길. 컷.
나이스.
루시.
호호.
야, 겐지 국몇. 아까 썼지?
썼음 썼음. 나도 모르게 썼어.
그럼 너 뽕 안 줌.
어 죄송.
이렇게 팟지에 눈이 멀어가지고.
아이고, 우리 세 명 묶였다.
로드호그 컷 로드호그 컷.
힐 빡 켜줘. 힐 빡 켜줘. 아, 잠깐만. 나 아나 총갈, 아나 총갈, 아나 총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자리야 힐 자리야 힐.
야, 제발, 잘해, help.
야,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잘해.
우리 겐지.
좀 못 죽이겠어요.
아!
우리 겐지 사망.
<laughs>
대가리 뚫린 듯.
아.
버려 버려. 궁 날아와 조심해.
안돼, 안돼, 나.
와, 근데
자리야님
이거 그냥
한조 존나 잘한다.
혹시 고에너지야?
소름 돋는다.
간 거 같은데? 어?
아, 저 비비씨 있어, 비비씨 있어요.
야, 애들 1벤 많아. 1벤 많아.
아, 제발, 이거 5마리!
내가 할까? 내가 할까? 그러면은? 나 도착했어.
근데, 아유, 아니요. 그거 비빙 나요, 비빙.
이것이 그 겐지의 대가입니까?
우!
근데 아직 비용감도 못 쓰시네요.
우후! 나 넘어왔어.
야, 우리 메르시 물린다.
우리 튀어야 될 것 같은 기분 들지 않아 지금?
너네 튀어야 돼.
아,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얍진이 고맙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끌어줄게, 끌어줄게.
메레몽 하늘 쳐다봐요. 오케이 오케이. 속보 자리야 쉴드 많이 침. 겐지 궁 왔음.
아나뽕 없음, 속보.
오케이, 속보 아나뽕 없음.
같이 갈래요?
근데 턴을 잡으려면 지금 잡아야 돼.
아나뽕 25%. 속보 때리 자리야.
야, 이 새끼 한조 미친 애미. 우리 아나 왼쪽, 우리 아나 왼쪽, 우리 아나 왼쪽.
디바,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앙.
아이.
속보 영검.
<laughs>
<laughs> 씨발, 끝난 거 속보 하지 마. 속보 이석양.
오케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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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요시.
나이스.
<laughs>
트레이서, 트레이서.
속보 염대.
<laughs>
존나 웃기네.
요시.
아, 존나 웃기네.
아, 상대 한조 너무 잘하는데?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속보 우리 자리야 케어.
야, 나.
아, 저 탱킹 해줄게요, 탱킹 해줄게요.
오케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 살려, 자리야.
주락돌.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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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저 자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호구 죽어요, 진짜 죽어요.
오케이, 괜찮아. 난 안 죽어, 난 안 죽어. 걱정하지 마.
<laughs>
아, 속보 애들 1벤 많음.
저 탱커예요. 저 살려주세요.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모이라 끌, 모이라 끌. 모이라 못 죽어, 안 죽었어요.
우리 로드호그님 갈 것 같아.
모이라 안 죽었어요.
아, 야, 한조 존나 잘 쏜다.
아, 근데 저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궁도 빨리 차고. 메르시 날라다니네, 하늘에서.
맥크리 죽으면 안 돼요. 맥크리 죽으면 안 돼.
속보, 크리스 사망.
엔지님 용검 언제야?
저 다 찼어요.
아, 저 에바야, 한조.
다 찼어, 다 찼어.
모아줄게 이번에. 모아줄게 모아줄게 모아줄게.
네네네네네.
호구야, 호구야, 너 궁 언제냐?
저 잼버워치요.
저 없어요. 방 없었어요.
방금 썼구나.
방 없었어요.
나 비비러 갈게. 내가 비비러 갈게.
이거,
천천히 나와. 아니, 뽕 나 주던가.
나 왜, 나 얘네 궁 많이 썼어. 근데 두 명밖에 안 먹어.
비벼, 비벼, 비벼.
어?
디바, 디바펑, 디바펑.
거점 비벼야 돼.
한조 내가 잡을게.
나이스, 자리야.
야, 우리 메르시 시켜야 돼.
미안해, 못 잡을 것 같아.
우리 메르시 시켜야 돼.
아이고, 자기다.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 아까비.
아, 까비, 깨비. 아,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갑자기?
졸라 아깝다.
얘 용검 언제야? 용검 언제야?
아이고, 저 라인 할게요, 라인.
용검 다 찼어.
라인 하긴 낫겠다.
아, 이거 자리야 용검하고 그냥 나 뽕 아낄까?
그쵸?
어, 뽕을 할게, 뽕을 할게.
아, 그냥 뽕겐지로 가자, 뽕겐지로. 지금 한번 그냥 흐름 끊어버릴까, 여기서?
그럴까?
어.
가자.
나이스.
와, 씨발, 성공 쳤다, 이거.
와, 성광 진짜 좋았다.
아, 잠깐. 죽이지 마봐. 재웠어, 재웠어. 죽이지 마.
어?
씨발.
맥크리가 죽였어요, 맥크리가.
어, 에임이 너무 좋다.
요시.
자량은 저기다 던져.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 써놨을게, 오케이?
오, 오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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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던져, 던져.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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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쟤 디바 있어, 디바 있어. 그니까 우리 다 먹힐 것 같아.
여러분들, 마지막에 자리에 잡을 때 에임이 미쳐 날뛰었는데 그거 거머십니다. 그냥 흔든 거예요.
10초.
야, 콩소리 돌린다.
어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나 숨어서 콩소리 돌린다.
52초.
저 그 전에 망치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겐지야. 그 자리야 궁 쓰면은 존내 긁어봐. 나 트레한테 물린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요.
아, 나
다이벤.
막을게요, 막을게요, 막을게요.
제발, 나도 살려, 나도 살려.
아, 잠깐만. 아, 자리야 딸핀데.
우리 자리야 켜. 나 하나 총가. 아나 수면 좀 빠지고.
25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밴 두 명 힐 밴.
조금, 자리아님 뺄게요, 자리아님 뺄게요, 우리. 아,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아, 내가 너무 높이 뛰었나봐.
하나 넘어갔다, 하나 넘어갔다.
점프 한 번이면 살았는데 두 번 뛰었어.
아, 트레, 트레, 트레. 오른쪽 트레.
나이스, 나이스.
나 하나 뽕.
와, 저, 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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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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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미.
힐 좀, 힐 좀, 라인 힐 좀.
너 힐 밴.
아!
야.
오케이, 방벽 있어.
속보 영검.
아이고.
속보 영검, 검 꺼내들 다 죽었어. 궁 리셋이야.
영검.
속보 좆됐음 지금. 속보 좆됐다 이거.
좆됐어, 좆됐어.
야!
속보 우리 겐지 깝치다 뒤짐.
오케이, 인정.
<laughs> 라인 궁 있어요, 라인 궁 있어요. 쉬, 쉬, 쉬. 다 조용히, 다 조용히.
한 번 더 했어. 자탄 한 번 더 했어. 자탄 한 번 더 했어.
석양 한 번 더 했어.
좋냐 뭐야?
마지막에
저 비빌 준비 됐어요? 같이 나와봐, 같이 나와봐.
우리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저 라인 궁 있어요, 라인 궁 있어요.
아씨!
속보 우리 겐지 비빌라다 죽음.
<laughs> 자리한테 들켰어, 자리한테 들켰어.
비벼
라인 궁
라인이 봐봐.
비벼. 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얘들아 비벼야 돼.
있다고요. 씨발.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자리야 공도!
힐 밴.
붙어서 해, 붙어서!
아 아나컷 쟤네 아나컷.
오케이. 라인 부활, 라인 부활, 라인 부활.
나도 아나 없. 아나 없다.
안 붙었어, 오케이!
나이스. 와, 라인 개 잘했다. 밀쳐버리죠, 그냥. 와.
와, 맥크리 혼자 불타네.
이겼구요.
아 이걸 이겼다. 아 우리 겐지 아까 영검했을 때 씨발 나
<laughs> 나 식은땀 흘렀어, 그때.
모니터 부술 뻔했다 씨발.
오케이, 이김, 이김.
내가 먹여준 거 아니야?
축하한다 뭐야?
아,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재민이 없냐 뭐야?
개꿀맛이네.
예?
어.
저 이겼어요.
네, 축하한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